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보면볼수록 정이 가는 사람들 특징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유쾌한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말 중에 정이라는 말은 참 번역하기가 어렵다고 해요. 외국 사람들한테 그 뉘앙스를 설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막 정이 가, 참 저 사람한테는 보면볼수록 정이 가 이런 말, 아니면 정이 뚝 떨어져 이런 말을 다른 말로 대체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사람들한테 이제 그 정말 그야말로 한국 사람들한테만 독특하게 있는 어떤 그런 정서적인 어떤 그런 문화, 정이라는 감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내가 나를 한번 돌아보는 거예요. 나는 정이 가는 사람의 어떤 이미지, 태도를 가지고 있나? 아니면 무심코 하는 행동 때문에 정이 뚝 떨어지는 사람이 혹시 되고 있지 않나? <laughs> 관계에 있어서 이런 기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한번 여러분들과 나눠볼게요. 먼저 이제 좋았다고도 진심으로 정 떨어지는 타입, 그런 타인의 행동, 이런 걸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사생활에 대해서 지나친 관심을 표현하면 이렇게 정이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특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직장 상사가 내 SNS를 날마다 인스타그램, 뭐 페이스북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날마다 들여다보고 거기에 대해서 자주 언급하는 건 정말 예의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어디 보니까 그 인스타 올린 사진 보니까 좋은 데 갔더라. 거기 어디야? 술값은 어때? 옆에 있는 친구들 누구야? 거기 뭐 그 사람들 많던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러면 물론 이제 내가 그 이제 인스타를 하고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직장 상사나 뭐 선배가 보지 말란 법은 없지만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친하지도 않은 그런 선배가 막 구체적으로 막 그 관심을 지나치게 표현하는 거, 이런 거 굉장히 사람을 이렇게 딱 이렇게 그야말로 멀어지게 하는 그런 대표적인 행동입니다. 이제 무례한 건 아니지만 참 센스가 없는 <laughs> 거죠, 센스가. 그래서 그런 걸 보더라도 일단 거기에 대한 언급을 뭐 그렇게 이렇게 좀 상대가 좀 당황스럽게 하지 않는 거, 프라이버시 침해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이제 센스 있게 조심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건 관심이 아니라 굉장히 좀 센스 없는 어떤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주말이나 뭐 저녁에 퇴근 후에 카톡 보내고 답장 없으면 막 뭐라고 하고 왜 카톡 안 보냐, 왜 막 전화해가지고 왜 카톡 안 보냐 막 이러는 그런 경우에도 그야말로 이제 그 정이 진심으로 이제 떨어지는 그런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친한 동료라 하더라도 이제 근무 시간 외에는 연락 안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가 부담스러워 할 수 있잖아요. 왜 내 카톡 안 봐? 막.
개인적인 부분에 대해서 막 이렇게 참견하고 이러는 부분, 뭐 옷 입는 것, 머리, 개인의 취향에 대해서도 간섭하는 거. 아, 그 나이에 그 브랜드는 아니지. 돈 벌어서 뭐 하냐? 이런 이야기들. 그러면 이렇게 어우, 저 동료는 참 유쾌하고 함께 잘 지내고 싶어 라고 했다가도 그야말로 이렇게 정이 멀어지는. 또 뭐 어떤 뭐 누가 이제 헤어졌다 그러면 뭐 왜 헤어졌어? 아니 그게 왜 궁금한데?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그런 사생활에 대한 지나친 관심 이런 거는 우리 이제 멀어지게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지적질 대마왕. 지적질 대마왕이라고 그러죠. <laughs> 배우자한테 질리는 첫 번째 이유, 잔소리입니다. 잔소리. 결국 잔소리라는 게 그 사람을 위해서라고 얘기하지만 결국 자기한테 거슬리는 거, 자기한테 맞추라는 얘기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은 다 다른데 자신에게 남을 이제 맞추라고 이렇게 하는 거는 굉장히 이제 폭력이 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아이는 게임하면서 밥을 먹어요. 근데 그걸 이제 부모가 보기가 싫은 거예요. 이제 밥상 위에서 게임하는 거. 물론 안 좋은 버릇이죠. 근데 한두 번 말을 하죠. 근데 사춘기 아이에게 한두 번 말을 했는데도 안 고쳐주면 그냥 두는 게 맞죠. 거기에 대해 싸우지 말고. 말하고 싶으면 내 감정만 전달하는 거죠. 훈계하지 말고. 아빠는 너무 걱정된다. 그런 어떤 게임하면서 밥 먹는 그런 것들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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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작용이 있는데 그런 게 너한테 굉장히 나쁜 영향을 끼칠 것 같아서 아빠는 너무 걱정되는데 넌 어떻게 생각하니? 이제 이 정도 나의 감정을 전달하는 거에서 그쳐야 된다는 거죠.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지적질 대마왕들, 특히 선배들, 뭐 책상 정리해라, 사적인 전화를 책상에서 받지 마라, 뭐 이 일하는 거 외에 책상 위에서 뭐 어떤 게 다른 물건들 올려놓지 말아라, 뭐 커피 외에는 책상 위에서 뭐 먹지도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 그게 거슬리니까 계속 얘기하게 되는데 그야말로 이제 지적질 대마왕 되고 정말 정은 정대로 떨어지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정하고 싶으면 공식화 시켜야 되는 거죠. 자, 우리 회사에서는 이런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사내 사칙에 의해서 이제 금지되니 여러분들 이제 다 알고 그렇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공식적으로, 그야말로 공식적으로 얘기하면 그거는 이제 잔소리가 아닌 거죠. 그래서 공식화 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이제 그 젊은 직원들일수록 그 멘탈은 굉장히 좀 약한 편인데 개인 프라이버시에 대한 어떤 인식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절대 침범당하는 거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규정으로 만드는 거, 그런 게 이제 선배들의 어떤 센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번에는 이제 매력적이고 이제 정이 가는 사람들의 특징은 그러면 반대로 어떤 걸까요? 첫 번째는 때로는 상대한테 맞춰줄 줄 아는 사람이에요.
가족이라 하더라도 취향이 다 다르죠. 근데 그 여러 단계로 나뉘어요. 이제 그 사람의 취향을 존중하는 사람, 아니면 그냥 무심한 사람, 그러던지 말던지, 아니면 적극적으로 싫어하는 사람. 근데 이제 그 정이, 저 사람 너무 보면 볼수록 정이 가라고 하는 사람은 항상은 아니지만 이제 자기 취향은 아니라도 때때로 상대의 취향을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는 사람. 그런 사람은 이제 상대를 이제 적극적으로 이해하려는 어떤 그런 행동의 한 가지죠. 이제 그 취미에 동참하는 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그 이제 게임하는 아들한테 어떤 거야 이거? 이거 뭐 아빠도 가르쳐줘. 이거 엄마도 가르쳐줘. 한번 같이 해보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축구 보는, 정말 주말에 정말 축구만 봐서 정말 속이 터지지만 그런 축구 보는 남편한테 지적질을 하는 게 아니라 같이 누구랑 하는 거야? 뭐 같이 봐주고, 뭐 저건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규정을 잘 모르니까, 룰을 잘 모르니까 얘기하고, 치킨 시킬까? 뭐 이렇게 하고, 그러면 뭐 맥주랑 그런 골뱅이 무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소면도 삶아? 막 이런 거. 그래서 막 맥주랑 이제 그런 거 같이 먹으면서 같이 열광하면서 막 박수 치면서 같이 봐주는 거. 뭐 무슨 어떤 스포츠 경기를 함께 이제 보게 되면 훨씬 더 재미있잖아요. 혼자 보는 것보다. 그래서 내가 축구 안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때때로 그렇게 이제 그 사람을 어떤 배우자를 맞춰주든지 뭐 이런 거, 상대한테 때때로 맞춰줄 줄 아는 사람이 중요합니다. 그 예전에 그랬어요. 배우 김소연 씨가 그 남편도 배우인데 이상우 씨라고, 그 원래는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실 때 그냥 원샷으로 딱 마시고 가자 이랬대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는 이제 그 아내한테 맞춰주느라고 아내를 앉혀놓고 그냥 커피도 천천히 마시고 사진도 계속 찍어주고, 결국 이제 그런 거거든요. 자기의 취향은 아니지만 아내가 그런 걸 예쁜 카페에서 그런 거 마시고 예쁜 배경으로 해서 막 사진 찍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면 거기에 적극적으로 때때로 동참해 주는 거. 어때 이런 게 굉장히 이제 그 사람을 이제 정이 확 가게 만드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사람 누군가가 만약에 이제 그 어떤 나와 굉장히 다른 취미를 갖고 있다고 하면 그렇게 여러분들도 이제 한번 거기에 적극적으로 한번 동참해 보세요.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동료의 취미 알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뭐 동료가 뭐 식물 키우기, 아니면 뭐 페인트 칠, 뭐 이런 거 하는 거, 사진, 뭐 이런 거가 취미다. 그러면 나는 그 취미를 갖고 있지 않지만 혹시 내가 식물에 대해서 대단한 희귀본책 이런 거를 뭐 구했다든가 아니면 정보를 얻었다든가 아니면 이제 어떤 링크가 있다 그러면 이제 막 보내주고 막 이런 거 원래 좋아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어떤 관심을 보여주는 거. 그 사람의 취향에 내가 적극적으로 관심을 보이는 것만 해도 그 사람한테 대단히 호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페인트 칠, 요새 굉장히 집에 페인트 칠해서 완전 집 리뉴얼하고 이러는 것도 유행이더라고요. 그러면 그런 거 잘 된 거 사진 막 보내주고 이런 거 너무 페인트 칠할 때 이런 거 한번 참고해 볼래? 너무 예쁘다 이런 거. 나는 그 취미가 아니지만 거기에 동참해 주는 거, 거기에 관심 보여주는 거 대단히 중요한 방법입니다.
저는 이제 한 번은 만화를 너무 좋아하는 후배가 있어요. 이제 마케팅하는 후배인데 만화라는 거에 대해서 막 너무 열광해서 그 후배를 이제 만난다고 할 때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 언제 만나자라고 얘기하고 뭐 만화 카페 같은 데 있으면 찾아가 거기에 있어. 내가 그쪽으로 갈게 라고 하니까 정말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저는 이제 만화를 보진 않지만 그 후배가 너무너무 만화를 좋아하니까 거기서 만나자 이렇게 하는 것만 해도 그 후배의 마음을 탁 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사람의 어떤 개인적인 취향에 열렬하게 한 번씩 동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일희일비하지 않는 거예요. 한결같다라는 어떤 그런 이미지가 속 깊은 정을 느끼게 하는 대단히 큰 요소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누군가가 이제 나한테 뭐 한두 번 잘해준다고 해서 그 사람한테 막 정을 느끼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게 겹겹이 정말 그야말로 페스츄리처럼 쌓여야 <laughs> 그게 겹겹이 쌓여야 정이 있다, 정이 깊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한결같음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들이 부대끼면서 가족들도 이렇게 부대끼면 감정이 서로 상하는데 남들은 오죽하겠어요. 그래서 직장이나 또 다른 일터에서 계속 부딪히고 그렇게 사는데 한 번 서운하다고 그거 갖고 막 삐지고 태도가 바뀌고 이러면 정들기 어렵죠. 그래서 저 사람한테는 내가 한두 번 실수해도 그래도 그 전에 굉장히 좋았던 상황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한두 번 실수를 해도 저 사람하고의 어떤 관계가 그렇게 나빠지진 않을 거야 라는 어떤 그런 믿음 정도는 있어야지 그 사람한테 정이 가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가 어떻게 나한테 했다고 해서 그걸 갖고 막 그 한 번에 막 그렇게 막 일희일비 하고 또 이렇게 막 마음이 상하고 막 삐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변하고 이러지 않는 사람, 좀 한결같은 사람, 그런 사람들이 결국에 이제 그 다른 타인과 어떤 정을 쌓는데 굉장히 유리한 성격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오늘 이거 말고도 사실 정이 가고 정이 안 가고 하는 어떤 요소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오늘 그냥 대표적인 몇 가지만 한번 알아봤어요. 여러분들도 정이, 속 깊은 정이 많이 가는 그런 여러분들로 항상 그렇게 다른 분들과 잘 지내시는, 잘 인간관계 잘 하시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